왜냐면 이게 사람이 숨 쉴 공간이 있어야지 이 우울증이라던가 모든 심리적, 정신적인 부분의 스트레스 이런 것들이 해소가 되는 거잖아.
응, 응, 응,
감정의 쓰레기를 버리는 공간이 유럽은 광장인 거야. 그거를 통해서 결국에 사회가 이렇게 잘 순, 선순환이 되는 것까지 영향을 미치는 것 같거든. 결국 인간 한 명 한 명이 그런 부분들을 해소함으로 인해서 내 인생이 좋은 방향으로 가는 거야.
응, 응,
그게 결국에 사회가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하는데 각자의 효율만 중요시하고 계속 각자의 이익만 도모하다 보면 자살률 일 위, 우울증 일 위.
응,
아주 비효율적이야, 인간에게.
응.
그가 그냥 인간의 영혼을 가장 제일 빨리 죽이는 것 같아, 효율적으로.
효율만 추구하다 보면 그런 단점이 있긴 하지. 응.
그 우리는 인간의 영혼과 수명을 단축시키는 그 효율성을 굳이 추구하며 살아야 될 이유가 있는가에 대해 좀 생각하게 됐어.